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강소농, 어, 작지만 강한 농업이 되기 위해서는 어, 경영 개선이 필요하다. 농업도 경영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경영이란 무엇인가? 생산관리, 노무관리, 재무관리, 마케팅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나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강소농 교육은 이 중에서도 마케팅, 그러니까 판매, 어떻게 잘 팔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좀 집중적으로 교육을 시켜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마케팅 교육 중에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어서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 부서가 아예 별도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분들이 어떻게 잘 팔 건지 마케팅 전략 같은 걸 이제 세우게 되는데, 그 많은 전략 중에 STP 전략이라는 게 있대요. STP 전략이 뭐야? 처음 들어보잖아요. 근데 이 마케팅 이론의 대부분이 이제 미국에서 넘어오다 보니까 다 이제 영어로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에스티피가 약자예요. S, segmentation, 그리고 T, targeting, P, positioning. Segmentation은 세분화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물건을 팔 시장을 세분화하는 거고, 타겟팅은 그 세분화한 시장 안에서 내가 어, 주요 고객을 누구로 삼을 것인가를 정하고, P, 포지셔닝은 어, 자리매김, 뭐 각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어, 그거를 홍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굳히기를 들어갈 것인가. 어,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어, 농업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첫 번째 segmentation, 그러니까 시장을 세분화하라고 해요. 사과를 예로 들면은 우리가 이제 사과를 수확해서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어, 부사 사과 다 수확 끝났잖아요. 이제 사과 이제 많이 시장에 나왔을 텐데, 우리가 사과를 농부 입장에서 사과를 수확해서 팔 적에 보통 그냥 공판장에 갖다 내거나 그건 이제 도매가 되죠. 아니면은 뭐 이제 직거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온라인상에다 이제 판매글을 올리게 되는데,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카페도 있고 뭐 많이 있잖아요. 근데 뭐 저도 그랬지만 많은 농부님들이 내 사과를 팔 적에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판매글을 올리잖아요. 누구를 콕 집어서 어떤, 어떤 세분화된 시장에 누구를 콕 집어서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근데 그렇게 모두를 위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상품, 그런 걸 대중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두를 위한 상품은 아무도 사지 않는다라는 게 저는 되게, 어, 와닿았어요. 근데 실제 많은 농부님들이, 어, 직거래를 올릴 적에 그 판매, 판매글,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홍보글이잖아요. 홍보글을 보면 대부분이 타겟이 없어요. 설명도 거의 비슷하죠. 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뭐 해발 고도 높은 곳에서 키워서 맛 좋고 뭐 안심하고 뭐, 뭐 믿을 수 있는 사과다, 뭐 이런 거, 거기다가 뭐 제초제 안 치고 뭐 안 치고 뭐 이런 거 정도 넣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시장을 세분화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장을 쪼개야 된다. 그럼 시장을 어떻게 쪼갤 것인가? 그 쪼개는 기준에는 분류, 시장을 세분화하는 데는 또 많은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연령별, 뭐 성별, 뭐 직업별, 뭐 라이프스타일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내 사과를 어, 뭐 일 인, 일 인 가구를 타겟으로 팔겠다든지, 아니면은 나는 내 사과를, 어, 어린아이를 둔 엄마를 대상으로 팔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을 좁히는 거, 쪼개는 거예요. 많은 시장 중에. 그거를 이제 시장 세분화라고 하고요. 근데 이 시장을 세분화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기준도 필요하고, 어, 어, 어떻게 세분화해야 될지 좀 이렇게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필요한 게 요즘 트렌드는 어떤지 트렌드 분석 이제 이런 게 필요한 건데, 그걸 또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강소농 교육에 가면은 강사님들께서 요즘 트렌드는 어떤지, 마케팅 트렌드는 어떤지 뭐 그런 것도 상세하게 또 알려주세요. 그리고 뭐 도움이 될 만한 책도 소개해 주시고 하니까 그거를 이제 통해서 내가 시장을 쪼개는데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한테 판매하기보다는 시장을 쪼개서 어떤 특정 시장에 판매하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아니라 너가 사라. 그걸 되게 강조하셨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타겟팅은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시장을 쪼갰다고 하면은 그 쪼갠 시장 안에서 주요 고객을 누구로 할 것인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하는 거예요. 그 저도 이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 우리는 지금 전통적인 그 유통 방식에 의하면은 사과를 비롯한 모든 과수들은 일단은 커야 돼요. 공판장이나 어떤 뭐 도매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은 커야지, 커야 되고 색깔이 좋아야지 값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농부들이 이제 크게 키우고 색깔 좋게 하기 위해서 뭐 약도 더 쳐야 되는 거고 뭐 이제 많은 활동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시장을 쪼개서 들어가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나는 아이를 둔 엄마를 타겟으로 내 사과를 팔겠다. 그러면은 사과가 굳이 이렇게 커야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애기들이 먹는 사과는 조그만 게 더 낫거든요. 또 그런 거를 찾는 어, 수요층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작은 사과, 왜냐면 시장에서는 우리가 이제 농부 입장에서 봤을 적에 작은 사과는 사실 거의 똥값이거든요. 크기 작고 그러면은 가격도 진짜 못 받고 헐값으로 나가게 되는데, 그런 게 어떤 시장에서는 더 먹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린아이를 둔 뭐 저희처럼 뭐 미취학 아동을 둔 엄마를 타겟으로 사, 작은 사과를 살게, 작은 사과를 팔겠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일 인 가구가 요즘 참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일 인 가구가 먹을 수 있는 소포장으로 판매를 한다든지. 왜냐면 지금 사과나 과수 판매 보십시오. 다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박스로 팔잖아요. 근데 혼자 사는 사람들이 그거 사서 어느 세월에 그걸 다 먹고 있습니까? 물론 사과가 이제 장기 저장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 인 가구한테는 좀 부담스러운 양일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일 인 가구를 타겟으로 한다고 하면은 소포장으로 해서 판매를 해야겠죠.
뭐 그런 것들? 아니면 뭐 시장은 많이 있어요. 또 뭐가 있었더라? 어, 제가 또 들은 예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어떤 농가에서 이제 체험을 같이 하는 체험 농가였었는데, 사과 농장 체험을 한다고 그러면은 이제 많은 농가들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잖아요. 우리 이런 이런 사과 체험하는 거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농가에서 유치원생들만 타겟으로 해서 체험 농장을 꾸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유치원이 타, 유치원생이 타겟이니까 걔들이 와서 앉아있는 의자나 이런 것들을 다 유치원 성인이 아니라 유치원생에 맞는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치원생만 타겟으로 해서 하다 보니까 오히려 고객층이 확실해지고 더 수입이 늘었다, 뭐 이런 사례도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 내가 뭐 체험을 하던 판매를 하던 불특정 다수가 아닌 내 어, 시장을 쪼개서 어, 주요 고객을 이렇게 좁혀나가야 된다. 그런 얘기였어요. 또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요즘은 집집마다 에어프라이어 없는 집이 거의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주부들이 에어프라이어로 손쉽게 요리하는 걸 선호하고 있는데요. 어떤 한 밤 농가에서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용 칼집낸 밤을 판매하셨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밤을 구울 적에는 생밤을 그냥 넣게 되면 그게 뻥 하고 터지거든요. 그래서 밤을 하나하나 일일이 칼집을 내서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꽤 이제 번거롭고 귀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농가에서는 에어프라이어용으로 칼집을 일일이 내서 판매를 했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어, 판매가 이렇게 확, 판매량이 확 급증했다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고객을 세분화한 거죠. 에어, 어, 주부를, 시장을 세분화해서 주부를 하면서 그 주부 중에서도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주부를 대상으로 해서 판매를 한 거잖아요. 홍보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을 세분화하고 주요 고객을 좁혀 나가는 게 진짜 잘 파는 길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포지셔닝에서는 그럼 내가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홍보를 해서 내 상품을 각인시킬 것인가, 이제 이 부분인데, 이건 미취학 아동을 두고 가정 양육을 하는 엄마를 대상으로 내 사과를 팔겠다 하면은 그 엄마들한테 홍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 맘카페가 됐던 뭐 이런 쪽으로 홍보를 해야겠죠. 그래서 아마 그게 아마 STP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사님께서 또 무슨 예를 들어주셨냐면, 제가 이제 저희 집이 고추랑 사과를 하다 보니까 이제 사과 얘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 우리가 또 이제 사과 농사 짓다 보면은 사과즙을 같이 팔게 되잖아요. 사과즙 포장지를 보면은 다 천편일률적이죠. 그냥 사과 그림 그려있고, 뭐 사과즙, 뭐, 뭐 사과 백 퍼센트, 사과즙 거의 다 이런 식이에요. 근데 문경에서 그런 사과즙을 만들었대요. 뭐 백설공주가 사랑한 사과즙? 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 사과즙인가, 이렇게 해서 파우치를 별도 제작을 해서 사과즙을 만들어서 판매를 했다고 하는데, 그게 훨씬 더 잘 팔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과즙을 먹는 대상이 어, 성인도 있겠지만 주로 아이들이 잘 먹잖아요. 근데 똑같은 사과즙인데도 불구하고 그 포장을 보고 애들이 일반 그냥 사과 그림이 있는 것보다 이 백설공주 그려져 있는 이 사과즙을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먹는다는 거죠, 애들이.
그래서 사과즙을 팔 적에도 우리가 그냥 천편일률적인 포장으로 해서 어, 불특정 다수한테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타겟에 딱 꼬집어가지고 내가 아, 유아 상대로 사과즙을 팔겠다 하면은 유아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이름이나 포장지를 활용을 해서 어, 걔네들을 타겟으로 홍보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강의 들으면서 진짜 공감이 됐던 게, 많은 농가들이 농산물 직거래를 하거나 어떤 가공을 해서 판매하게 되면은 이제 포장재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포장 용기나 이런 걸 보면은 다 뻔하단 말이죠. 뭐 사과면 사과 그려 있고, 뭐 고추면 고추 그려 있고 이런 식인 거죠. 다 뻔해 보면. 그러니까 별로 차별성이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우리가 STP 전략에 의해서 주요, 어, 주요 타겟을 확실히 정한 다음에 그 타겟에 맞게 포장이나 이런 것까지 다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뭐 홍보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STP 전략에 대해서 듣고 나니까, 아, 우리가 이런 거를 이해하고 나면은 내가 내 농산물을 판매했을 적에, 아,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어떤 길잡이가 되겠더라고요. 저도, 어, 유튜브 하기 전에도 블로그를 해서 블로그에도 이렇게 농산물 올려서 사과도 팔고 고추도 팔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STP 뭐 이런 거 알지도 못했고, 내가 뭐 시장을 세분화해서 주요 고객을 설정해서 판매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조차도 몰랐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쓰는 거죠. 내가 이렇게 농산물 농사 지어서 어, 이렇게 이렇게 판매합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적에는 어, 판매가 되긴 하지만 극적으로 이렇게 막 판매가 많이 올라간다고 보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입장을 바꿔서 고객 입장에서 보십시오. 내가 사과즙을, 사과를 사고 싶은데, 어, 인터넷에서 사과하고 검색해 보십시오. 무수히 많은 블로그와 무수히 많은 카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많은 사과 판매 중에서 어떤 사과를 살 것인가, 이것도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결정장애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예전 같으면은 싸고 많이 주는 것을 샀겠지만 요즘 소비자들은 생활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무조건 싸다고 해서 싸고 많이 준다고 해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분도 계시지만 그 중에는 어 뭐 또 다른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판매자인 나와 소비자가 만날 수 있는 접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서로 안 맞는 거죠. 근데 내가 고객을 세분화해서 어떤 특정 고객을 어, 공략을 해가지고 홍보를 한다고 하면은, 근데 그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대상이 내 그런 그 홍보를 받다고 하면 서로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매가 더 확실히 일어난다는 거죠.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어, 들었던 마케팅 이론 중에 STP 이론, 어, 농산물 판매에도 적절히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어, 제가 이게, 어, 제가 이해한 거를 설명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laughs> 전달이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강소농 교육은 매년 있습니다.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연초 아마 일, 이월 달쯤에 공지가 뜰 거예요. 확인하셔서 신청해 보시고 어, 수업 꼭 들어보세요. 진짜 요즘은 뭐 어떻게 보면 다 수확보다 중요한 게 어, 잘 판매하는 거잖아요. 내가 사과 백 개를 따서 한 개에 백 원씩 도매로 넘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 원이죠. 근데 내가 사과를 오십 개밖에 못 땄어요. 그러면 다 수확은 못했어요. 하지만 내가 이거를, 어, 고객을 세분화해서 적절히 홍보를 해가지고 개당 이백 원에 직거래로 팔아요. 그러면 똑같이 수입은 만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이 생산관리에만 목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다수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어, 제대로 된 좋은 농산물을 생산을 해서 그, 그거를, 어, 제값 받고 잘 파는 게 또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근데 이 농민 입장에서 이 마케팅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마케팅 말만 들어도 어렵죠. 근데 이 강소농 교육 들어보니까 다양한 사례들 알려주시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어, 실제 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나 이런 거 교육도 시켜주고 그러세요. 어, 그러니까 강소농 교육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다시 한번 <laughs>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마케팅 이론 중에 또, 어, 하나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있어서, 어, 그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